비알! 비알! 비알!
반가워요. 이름이 뭐예요?
스물다섯 살 백승우라고 합니다.
이 일을 왜 하게 됐어요?
도장이요?
응.
과 자동차과고 그 과에서도 원래 엔진 정비였는데 제가 실습을 일로 나왔다가 처음에 판금이나 도장을 원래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응.
근데 여기에 고등학교 선배 형이 하고 있어가지고 어? 한번 해볼까? 이러고 했다가 재밌는 거예요.
아, 재밌어? 일이?
초반에 재밌었죠.
아, 아, 그치. 그치. <laughs> 원래 초반엔 다. 나는 열아홉 살에 이거 취업 나왔거든? 나는 선택안이 없었어. 정비할래, 판금할래, 도장할래가 아니고 정비부에 바쁘면은 저기 가서 심부름하고, 판금부 바쁘면 저기서 심부름하고, 도장부 바쁘면 저기서 심부름하는 거야. 아무런 선택안이 없었어. 어, 너는 선택했네?
네.
그것만 해도 난 대단하다고 봐. 우리 업이 진짜 많이 발전했구나. 우리 회사 나쁘지 않아. 그죠, 피디님? <laughs> 조금 노골적인 질문을 할게요. 내가 어렸을 때 사장님들은 사장님이라고는 사장님 앞에서만 했거든? 왜냐면 뒤에 가면 다 사장 새끼였거든. 왜 공감돼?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눈빛이 공감되는데?
아니.
뭐 아무도 없는데 그냥 시원시원하게 얘기해. 괜찮아. 내가 이걸 왜 물어보냐면은 나도 사장 새끼였거든. 사장 새끼였는데 어느 순간 사장님이 사장님 소리를 듣게 된 거야. 내가 사장을 처음 했을 때는 어린 새끼가 건방지다부터 해서 뭐 얼마나 많은 수식어들이 있었겠어. 근데 사장님이 될 때까지 나는 노력을 했는데 직원들이 봤을 때는 나를 언제쯤 사장님으로 여겨줄까라는 게 궁금했거든. 내가 일하는 이 자동차 정비 공장이 어떤 회사면은 가장 이상적일 것 같아? 왜냐면은 어린애들을 쓰려면은 아, 이 정도는 내가 갖춰야 되겠다. 아, 요즘 애들은 이 정도 생각은 하고 있구나라는 게 궁금할 거야.
연차.
연차! 연차 얘기 잘했어. 나 아까 전에 대표랑 밥 먹으면서 내가 법은 잘, 몰, 잘 몰라. 근데 주워듣는 얘기로는 내년부터는 의무야. 연, 연월차를 무조건 줘야 돼. 우리 노무사님을 쓴단 말이야. 노무사님이 뭐 하는 사람인 줄 알아? 근로기준법 이런 거 이렇게 해주는 사람이야. 그 노무사님이 와서 이렇게 컨설팅을 해준단 말이야. 뭐 일 년에 연차가 열다섯 개다, 열두 개든 열다섯 개다. 설날을 제외한 뭐 앞뒤 연휴들 있잖아. 그런 거는 연차로 이제 뭐 뺄 수도 있는 거야. 야, 근데 그거 진짜 어떻게 그 얘기를 하냐? 줍시다라고 얘기했는데 조 대표가 줄지 안 줄지 몰라. 나도 내년부터 하, 고민을 엄청 하고 있어. 아, 이게 정비공장이 보통 직원들이 여기는 꽤 많은 편이잖아. 한 부서당 직원이 네다섯 명씩 되니까. 우리도 적진 않지만 보통 공업사들은 너가 안 다녀봐서 모르겠지만 거의 뭐 두 명, 두 명, 두 명 막 요렇게 있거든. 그럼 한 명 빠지면 한 명이 너무 힘들잖아. 그래서 연차를 주기가 사실은 현실적으로 쉽진 않아.
근데 욕이 많으니까 달라 그래. 그럼 연차가 왜 필요하냐? 너 병원 가고 싶으면 얘기할 거 아니야. 아, 너 쉬고 싶은 날 이어서 가고 막 그러려고? 나름 큰 회사에 있었었거든? 벤츠 서비스센터에 거기도 연월차가 있었어. 연월차를 쓰지를 못했어. 선배들 눈치 보여가지고. 선배들은 선배들 나름대로 눈치를 봐. 왠지 알아? 막 중간에 징검다리 휴일 있잖아. 막 거기에 선배들이 연차를 넣고 싶은데 너무 양아치 같잖아. 갖고 선배들도 눈치 보고 후배들은 금토일 가고 싶은 거야. 토요일은 휴무인 날에. 갖고 금요일날 연차를 쓰면은 아, 저 새끼 존내 빠져가지고 이런 소리 듣는 거야. 그래도 우리 회사는 있다. 아니면은 그렇게 한번 해봐. 나 연차 안 갈 테니까 조, 조금만 줘요. 그거 말고 다른 건 없어? 근무 환경, 근무 조건은 어때?
전 배우는 입장에서 첫 직장이고 이제 막 배우기 시작했잖아요.
음.
아주 배우기 좋은 곳이.
이 업을 선택했을 때는 무슨 생각으로?
튜닝샵 그런 거 있잖아요. 자동차 튜닝샵 같은 거를 찾아서
튜닝샵? 근데 도장은 튜닝샵으로 도장을 할 수가 없는데?
일단 도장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약간 도장으로 맨 기본 뼈대같이 배우고 그 다음부터 다시 더 배우고 할 생각을 했다가 네, 지금 하다 보니까 저도 느끼죠. 이게 근데 그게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어쨌든 이, 이 업을 해서 이제 개인 샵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싶은 게 목표로 온 거야?
그쵸. 근데 하다 보니까 전혀 다르더라고요.
어떻게 달라?
제가 생각한 건 솔직히 막 피피에프 있잖아요. 막 필름 붙이고.
피피에프? 아, 그 다음 꿈은 뭐야? 어쨌든 선택한 거랑 좀 달라졌으니까, 목표가 바뀌었으니까 어떻게 바꿔야 될 거 아니야?
저는 도장부 부장을 꿈으로.
도장부 부장? 내가 살짝 팁을 주자면은, 내가 일찍 사업하게 된 치명적인 한마디가 있거든? 내가 결혼할 때 어르신이 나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 자네는 커서 뭐가 될 건가? 그러더라고. 그게 스물네 살 때였어. 일 등 기술자가 될 겁니다! 그랬어. 이러더라고. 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거지? 일 등 기술자가 될 생각하지 말고 일 등 기술자를 부릴 생각을 해라 그러더라고. 이해됐어? 할 수 있겠어? 일을 너무 오래 하면 안 돼. 십 년 안에 오야지가 되겠다 마음을 먹는 거야. 잘 못 알아듣겠지?
네.
내가 이따 명함 줄게. 전화해. <laughs> 방도 잡아줄 수 있어. <laughs> 농담이야. 어쨌든 고맙고 잘 부탁해. 아, 이제 잘... <laughs> 고맙고 얼른 가서 일해.
네.
고마워. 어.
고맙습니다.
B R! B R! B R!